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 오페라 카르멘, 이번 시간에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들으실 곡은 이중창인데 카르멘하고 돈 호세하고 부르는 이중창이 되겠습니다. 이 배경이 어떻게 되냐 하면 제이 막의 릴리아스 파스티아 술집이 아닙니까? 주점인데 이제 카르멘을 호송하다가 카르멘을 놓쳐가지고 도망치게 한 죄로 예, 돈 호세가 이 개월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직무유기죄가 되죠. 그래서 이제 예, 감옥에 나와서 어, 이제 카르멘이 지금 머물고 있는 릴리아스 파스티아 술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카르멘을 찾아왔는데 이 카르멘이 이제 호세를 맞으면서 기뻐합니다. 그래서 두 달 동안 감옥살이를 했으니 그래서 호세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노래와 춤을 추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이제 카르멘이 자기가 캐스테네츠를 이렇게 치면서 반주를 하면서 춤을 추는 상당히 그 야릇하면서도 인상적인 장면이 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카르멘이 이제 캐스테네츠를 치면서 노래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가면은 이제 호세가 나오는 장면에서는 예, 이제 춤을 추는데 귀형 나팔이 울립니다. 그 부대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안절부절하는 이런 장면이 나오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데 호세는 예, 카르멘은 춤을 더 추면서 놀기를 원합니다. 네. 예, 그래서 어, 그런 그 이제 예, 약간 긴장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다시 춤은 예, 카르멘의 춤은 계속이 됩니다. 그래서 돈 호세는 이제 어찌, 어찌할 줄을 몰라서 하는 장면이 뒤에 나오게 되겠습니다. 우선에 예, 전반부에 춤을 추는 장면을 예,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카르멘이 춤을 추기 전에 당신 위해 춤을 추겠소. 잘 보시오. 예, 나를 반주에 맞추어 어떻게 노래하나 잘 보시오. 앉으시오, 돈 호세. 자, 시작하겠소 하면서 이제 캐스테네츠로 이제 반주를 하면서 춤을 추게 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음악은 그랜드 오페라단 네, 카르멘 콘서트가 있었는데 메조소프라노 최성현, 테너 윤병길 씨가 두 사람이 이제 음악회에서 한 이중창이 되겠습니다.
Et pourquoi, s'il te plaît?
Il me semble là-bas. Oui, c'est son clairon qui sonne à la retraite, nous les entend du bois.
Bravo, bravo, j'appelle les affaires, il aime la tonique de danser des orchestres, et vive la musique qui nous donne du ciel.
Il n'a pas compris, Carmen, c'est la retraite. Il faut que moi, je rentre au quartier pour l'appel.